새해 첫 케이스 리포트는 양볼 여드름 흉터 케이스로 뚜렷하고 깊고 밀집도가 높은 경우에는 모공과 피부 결을 개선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면서 완전히 흉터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흉터 읽어주는 한의사의 한의사 조현기입니다. 2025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첫 케이스 리포트는 가장 많이들 내원해 주시는 양볼 여드름 흉터 케이스로 첫 리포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술 전 사진부터 좀 볼게요. 사진을 보시면 남성분의 중증성 양볼 여드름 흉터예요. 좌측, 우측 모두 굉장히 뚜렷하고 깊은 여드름 흉터가 양볼에 좀 밀집도도 높은 편으로 좀 오밀조밀 모여있는 형태인데요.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기 전에는 프락셀 5회와 서브시전 5회를 받으셨고 한 10% 정도의 호전감을 느끼셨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좀 뚜렷하고 깊으며 밀집도가 높은 여드름 흉터의 경우는 먼저 우선 높이감을 좀 채우고 그 이후에 흉터 테두리에 뚜렷하게 뭉친 흉터벽을 좀 풀어줘야 조금 더 확실하게 호전감을 느끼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새살침과 약침을 통해 흉터의 높이감을 개선하는 데 주력했고, 후반부에는 새살침과 고주파 침을 통해 흉터벽을 풀어주는 시술을 주력으로 진행했습니다. 시술 3회 이후 사진입니다. 좌측을 먼저 보시면 흉터 개별 개별을 봤을 때는 높이감이 채워진 느낌이 들지만 시술 후 붉은기로 인해서 붉은기가 먼저 보입니다. 우측볼 같은 경우는 좌측보다는 좀 붉은기가 덜해서 조금 더 흐려져 보이는 부분들이 좀 있네요. 환자분도 이제 높이감은 좀 채워진 듯하게 확실히 올라온 듯하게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시술 10회 이후 사진입니다. 시술 10회까지는 전반적으로 계속 높이감을 주로 올리는 형태의 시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흉터 안에 높이감이 많이 채워져서 높이 차이는 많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흉터 테두리가 보여서 흉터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느낌은 받지 않는데요. 우측도 보시면 높이감은 처음에 비해 많이 개선되었지만 좌측과 마찬가지로 테두리가 좀 보이는 형태입니다. 흉터 테두리에 이제 뭉친 흉터벽을 무너뜨리는 형태로 고주파침과 좀 병행해서 시술에 들어갔고요. 시술 12회 이후 사진입니다. 중간에 결정리도 한번 진행이 됐고요. 좌측볼 보시면 확실히 흉터의 테두리도 많이 좀 무너져 가지고 많이 좀 흐려져 보이고요. 우측볼도 보시면 흉터 테두리가 이제 대부분 흐려져서 흉터가 있던 피부로 보이진 않아요. 환자분께서도 이제 더 이상 흉터가 신경 쓰이지 않는다고 하셨고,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모공과 피부 결을 개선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면서 더 좋은 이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모공 프로그램을 진행하셨습니다. 오늘 이제 양볼 중증 여드름 흉터 케이스에 대해 리포트 했는데요. 이 케이스를 통해 눈여겨 좀 보셔야 할 포인트는 여드름 흉터의 경우는 흉터의 특징에 따라 시술의 방향성이 있다는 점이에요. 시술의 순서도 마찬가지고요. 흉터 벽이 좀 뚜렷하고 깊고 밀집도가 높은 경우에는 먼저 흉터의 새살을 채우는 것도 중요하고 추후에 흉터벽을 무너뜨려 줘야 완전히 흉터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흉터벽을 무너뜨리는 고주파 침이나 고주파 롤러 같은 시술만 한다면 흉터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은 들겠지만 높이감이 채워지지 않아서 울렁하게 패인 느낌이 좀 남을 것이고요. 흉터의 깊이감을 채우는 시술만 한다면 높이감은 채워져서 흉터의 높이 차이는 좀 줄어들었겠지만 결국 흉터 테두리가 좀 남아서 흉터가 좀 보이게 되는 그런 형태로 좀 남게 돼요. 이처럼 흉터 모양에 따라 맞춤 시술이 좀 들어가야 결국에 흉터는 좀 해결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저희 원내에서는 새살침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술들을 좀 병행하여 환자분들께서 흉터 고민이 좀 해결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케이스를 통해 어떻게 흉터가 회복되는지에 대해 얘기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